이번 시간에는요, 룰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씨에스에스에서는요, 룰의 개념을 이용해서 CSS 적용 규칙을 정해 주실 수가 있으십니다. 먼저 import인데요. 외부 CSS 파일을 가져다 사용할 때 어, 사용을 합니다. 자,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 텐데요. 자, 파일에 new에 dynamic web project 해주시고요. 이 프로젝트 이름은 룰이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룰이라고 하겠고요. 자, finish 누르겠습니다. 자, web content에서 마우스 클릭, new에 HTML 골라주시고요. 이 파일은 룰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룰이라고 해주시고요. 자, finish 누르겠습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 자, meta character set은 유티에프 팔이라고 해주시고요. 자, 여기서 어, 장문의 문자 하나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p 태그 해주시고요. p 태그 열고 닫고 해주시고요. 자, lorem ipsum 요거 복사하셔가지고요. 여기다가 이렇게 붙여넣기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이 p 태그의 클래스를 씨원이라고 주겠습니다. 열어주시고요. 자, 스타일, 스타일. 자, 제가 점 씨원 하고요. 얘의 칼라를요, red라고 주겠습니다. 하시면 실행을 하시면은요, 글자 색상이 빨간색이 되죠. 그쵸? 자, 그런데 제가 CSS 파일을 만들겠습니다. 자, web content에서 마우스 클릭, 이번에는 폴더를 만들까요? 위에 폴더 해주시고 얘를 씨에스에스라는 폴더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그래서 finish 눌러주시고요. 자, CSS 폴더에서 마우스 클릭, new에 어, other 클릭해 주시고요. new에 other입니다. other 클릭해 주시고 여기 보시면 웹의 CSS 파일입니다. 자, 웹의 CSS 파일이고요. 자, CSS 파일 골라주시고 next. 얘는 어, 테스트 일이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테스트 일 해주시고 자, finish 눌러주시면 자, 테스트 일 점 씨에스에스가 만들어지게 됐고요. 자, 여기는 유티에프 팔이라고 하겠습니다. 해주시고요. 여기다가 점 씨원 해주시고요. 자, 여기 해주시고 컬러는 red라고 주겠습니다.
자, 이 파일에다가 씨원이라는 클래스를 정의를 했습니다. 자, 다시 룰 점 에이치티엠엘로 가가지고요. 자, 이걸 지울게요. 이 스타일 속성을 지우겠습니다. 이렇게 지워주시고, 자, link rel은 style sheet 해주시고요. href는 CSS 안에 들어있는 테스트 일 점 씨에스에스 이렇게 만들어 주겠습니다. 즉 씨원이라는 클래스가 정의되어져 있는 style sheet 파일을 어, 추, 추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실행해 주시면은 이렇게 적용이 되죠. 자, 그런데요. 자, 요거 한 덩어리를 복사해 가지고 여기다가 씨투라고 하겠습니다. 이렇게 씨투라는 클래스를 가지고 있는 p 태그를 하나를 만들었고요. 제가 CSS 파일 하나를 또 추가하겠습니다. 자, CSS 폴더에서 마우스 클릭, new에 자, CSS 폴, 어, other 클릭해 주시고요. new에 other 클릭해 주시고, 자, 웹의 CSS 파일입니다. 웹의 CSS 파일 골라주시고 next. 자, 얘는 테스트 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테스트 이라고 하도록 하겠고요. 자, finish 누르겠습니다. 자, 여기에는 자, 유티에프 팔 해주시고요. 자, 해주시고, 자, 여기다가 점 씨투 하겠습니다. 얘는 컬러를 blue라고 하겠습니다. 이렇게. 자, 씨투라는 클래스는 컬러를 blue라고 줬습니다. 자, 해서요. 씨투 클래스는 테스트 이 점 씨에스에스에 정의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테스트 이 점 씨에스에스를 여기서 또 불러와야겠죠. 그래서 link rel은 style sheet. 자, href는 css test 투 점 씨에스에스 이렇게 해주시면 테스트 투 점 씨에스에스도 불러오기 때문에 이렇게 파란색으로 나오죠. 자, 그런데요. 이거를 지워주시고요. 자, 이거는 이렇게 지워주시고요. 자, 스타일 태그를 열어주겠습니다. 이 스타일 태그 안에서 외부 CSS 파일을 불러올 때 골뱅이 import를 씁니다. 그래서 테스트 투 점 씨에스에스 이렇게 해주시고 실행해 주시면 이렇게 음, 아, CSS 폴더에 있죠. CSS 폴더에 있는 테스트 투 점 씨에스에스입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실행해 주시면은 이렇게 적용되는 걸 보일 수가 있으십니다. 자, 불러왔죠. 자, 그런데 이 스타일 태그 사이에 있는 태그는 외부 CSS 파일에 만들 수가 있습니다. 사실 HTML 파일에서 외부 CSS 파일을 불러올 때는 이 링크 태그를 쓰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이 골뱅이 import는요, 에이치티엠엘이 아니라 CSS 파일에서 다른 CSS 파일을 불러올 때 사용한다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지워주시고요.
이렇게 지워주시고요. 자, 테스트 원 점 씨에스에스 클릭해 주시고요. 여기에다가 골뱅이 import 씨에스에스에 있는 자, 테스트 투 점 씨에스에스 이렇게 넣어주겠습니다. 즉 테스트 원 점 씨에스에스에서요 테스트 투 점 씨에스에스를 불러다가 여기서 어, 사용을 하겠다라고 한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는 테스트 투 점 씨에스에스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룰 점 씨에스, 룰 점 에이치티엠엘 실행해 주시면은 이렇게 음, 아, 여기가 CSS 폴더에 있는, 아, 여기 지금 보시면은 이 테스트 어, 투 점 씨에스에스는 테스트 원하고 같은 폴더에 있죠. 그래서 파일명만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같은 폴더에 있기 때문에 파일명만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해주시고 실행해 주시면은 이렇게 어, 적용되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난번에 보시면은요. 자, 제가 구글, 자, 구글 폰트입니다. 자, 구글 웹 폰트로 검색해 보시면은요. 전에 사용했던 웹 폰트인데요. 구글 폰트 클릭해 주시고 쭉 이렇게 보시면은 음, 어, 어, 요거 한번 써볼까요? 요거 더하기 버튼 눌러주시면 이렇게 나오고요. 여기 클릭해 주시면은 CSS 코드 추가하는 게 나오는데요. 자, 우리가 이전에 웹폰트 추가 설정할 때 보시면 요거를 복사해다가 에이치티엠엘에 갖다 붙여 넣었죠. 그래서 만약에 HTML, 즉 웹폰트를 사용을 할 때 HTML 코드에다가 어, 코드를 붙여서 쓰겠다고 하신다면 요거를 쓰시면 되시겠고요. 여기 보시면 골뱅이 import 보이시죠? 그쵸? 그래서 골뱅이 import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바로 CSS 코드에 CSS 파일에 어, 파일에다가 하겠다라고 하신다면은 요 골뱅이 import를 추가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쭉 드래그해서 복사해 주시고요. 복사해 주시고 자, 테스트 원 점 씨에스에스 가셔가지고요. 이렇게 골뱅이 import로 넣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요거 font family 요거 그대로 복사하셔가지고요. 복사하셔가지고 자, 씨원에다 넣겠습니다. 이렇게 적용을 하셔서 실행해 주시면 이렇게 이렇게 폰트가 적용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HTML 파일에다가 씨에스에스를 CSS 파일을 추가할 때는 링크 태그를 쓰시면 되시겠고요. 이렇게 CSS 파일에다가 다른 씨에스에스를 추가하겠다고 하신다면 골뱅이 import를 사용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다음은 골뱅이 character set입니다. CSS 코드에서 사용하는 언어 인코딩을 설정한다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자, 이 잠깐 보시면은요. 제가 여기다가 p 태그 하나 넣고요. 여기다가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한글을 넣을게요. 이렇게. 그래서 실행해 주시면 한글이 잘 나옵니다. 이렇게. 한글이 잘 나오는 이유가 여기에서 에이치티엠엘 문서에서 character set을 유티에프 팔로 설정했기 때문에 한글이 잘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근데 제가 만약에 이걸 지워 볼게요. 지워주시고 실행해 주시면 한글이 다 깨집니다. 오로지 영문, 숫자, 특수 문자만 제대로 나오고 그 외 언어는 다 깨지게 됩니다. 그래서 한글뿐만 아니라 전 세계 언어가 잘 나오게 하기 위해서 HTML 파일에 이렇게 넣어주게 되는데요. 만약에 CSS 파일 안에서 한글을 쓸 경우에 이렇게 character set을 설정해 줘야만 됩니다. 씨에스에스에서 한글을 사용하는 경우가요. 자, 폰트 설정할 때 주로 사용을 하게 됩니다. 폰트 이름이 한글일 경우에 폰트의 이름을 한글로 작성해 주시면 되시는데요. 이때 character set에 유티에프 팔로 세팅을 해 주셔야지만 정상적으로 한글 폰트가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CSS 파일의 상단 부분에 항상 이렇게 character set을 설정해 주시면 되시겠고요. 자, 다음에는 font family입니다. Font family는 여러분들이 폰트를 정의해서 사용하실 때 사용하시면 됩니다. 여기서는 실제로 어, 만들어 보진 않도록 하겠고요. 자, 웹폰트 적용한 거 있죠? 요거 주소를 복사하셔가지고 주소창에다 이렇게 붙여놓고요. 엔터 탁 치시면은 어, 이렇게 코드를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여기에 보시면은 font face라고 돼 있고 쭉 이렇게 나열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그쵸? 이런 식으로 어, 폰트란, 폰트를, 저, 폰트를 정의를 할 때 이 font face를 쓰게 됩니다. 그래서 주로 이제 웹폰트 만들 때 주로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에는 자, 느낌표 important입니다. 자, 얘는 씨에스에스를 재정의하지 못하도록 설정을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은요. 자, 제가 여기다가 자, 요거 한 덩어리를 복사해 주시고요. 이렇게 놓고 씨쓰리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씨쓰리라고 하도록 하겠고요. 자, 여기다가 스타일 태그 열어서 만들겠습니다. 스타일 스타일 해주시고요. 점 씨쓰리의 글자 색상을 빨간색으로 하겠습니다.
해주시고 실행해 주시, 실행해 주시고요. 하시면 빨간색으로 나오죠. 근데 제가 밑에다가요, 칼라를 재정의하겠습니다. 이렇게 blue로 정의하겠습니다. 해서 실행해 주시면 빨간색으로 적용이 됐다가 다시 또 파란색으로 적용이 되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파란색으로 적용이 됩니다. 근데 여기에다가요, 느낌표 important 이렇게 넣어주시고 실행해 주시면 빨간색으로 되는 걸 보일 수가 있으십니다. 그래서 제가 먼저 씨쓰리 클래스가 씨쓰리를 글자색을 빨간색으로 정의할 때 important를 넣었고요. 그 다음에 밑에서 blue로 정의를 했죠. 근데 얘는 무시가 되고요. 요걸로 적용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CSS 파일을 만들어서 다른 개발자가 사용할 수 있도록 배포할 때, 그때요, 다른 개발자가 어, 이 씨에스에스는 어, 변경하지 못하게 난 하고 싶다 라고 하신다면은 느낌표 important를 붙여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학습 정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씨에스에스에서 제공되는 룰을 이용해 주시면 CSS 적용 방식을 설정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 룰에 대해서는 여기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